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평택에 거주 중인 평범한 한 여자입니다. 늘 다른 분들의 사연을 보고 들으면서 공감도 하고 울고 웃기도 했었는데 이번에는 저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꼭 좀 드리고 싶어 이렇게 익명으로나마 드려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말 그대로 제가 집을 남편이 정말 소정의 결혼자금만 가지고 결혼한 케이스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모두도 왜 자기 스스로 그 지옥에 들어갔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특히 저희 회사 동료들은 어떻게 그런 결혼이 가능하냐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죠. 이런 수많은 걱정과 불안 속에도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딱 한 가지였습니다. 제가 정말 힘든 시간들에 모든 사람들이 다 떠나가도 제 옆에 남아있는 사람이 지금의 남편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직장에 오기까지 저는 전 직장과 오랜 기간 동안 소송을 해야 했고 소송에 이겨서 원하는 금액을 다 받기는 했지만 그 과정을 거치기까지 정말 수많은 상처와 친했던 모든 사람들을 다 잃어야 했습니다. 여기에 다 이야기하면 혹시라도 알아볼 수 있어 간략하게 소개하자면 그렇습니다. 그런 시간 속에 저를 있게 만들어준 건 남편이었는데요. 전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바로 일을 한 케이스라 돈을 많이 모은 상태였고 남편은 그 당시 사회초년생이다 보니 돈을 거의 모으지 못한 상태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너무 함께하고자 하는 마음이 강했고 저희 집에서 감사하게도 서울 아파트 전세 정도는 살 수 있을 정도로 보태주셨고 남편네 시댁에서는 혼수 정도의 비용을 보태주셨다고 남편이 이야기하더라고요. 물론 요새는 누가 더 많이 하냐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압니다. 둘이 열심히 살면 되지요. 근데 자꾸만 남편과 트러블이 있을 때마다 시댁과 트러블이 있을 때마다 뼈저리게 결혼에 대해 후회가 밀려오곤 했습니다. 저희는 아직 이세 생각은 하지 않고 둘 다 열심히 직장생활 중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일해 연봉이 5천에서 6천 정도이며 남편은 회사 생활한 지가 오래되지 않아 3천에서 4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회사에서 어느 정도 위치가 있는 편이라 솔직히 연차, 월차가 있더라도 다 쓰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너무 회사가 바빠서요. 근데 남편 시댁은 제사가 1년에 명절 포함 총 5번입니다. 2번은 명절이고 2번은 시할아버지 할머니 따로따로 제사이고 마지막 한 번은 남편네 외가댁 할아버지 제사입니다. 그렇게 총 5번인데요. 1년에 5번이라고 하면 솔직히 적은 숫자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회사가 서울이라 평택에서 서울까지 거리가 꽤 걸리는데 시댁은 저희 집에서 더 가야 하는 지역이라 저희 집에서도 시댁까지도 막히면 차로 1시간은 가야 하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정말 칼퇴하고 시댁에 가면 제가 빠르면 8시, 늦으면 9시에도 도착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저는 당연히 평일에 있는 제사는 참석하지 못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같이 가면야 좋겠지만 남편네 회사는 현장 근무도 많아 바로 퇴근하는 날이면 맞춰갈 수 있기라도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거의 드물기 때문에 평일에는 시댁에 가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결혼하기 전에 이런 점은 남편이랑 다 이야기를 한 후 진행을 한 상태이고요. 또 시댁에서도 이런 저의 상황들을 다 알고 계시는지라 제가 직접 여쭤보지 못했어도 당연히 남편이 다 이야기를 잘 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결혼을 하고 첫 명절에는 당연히 회사도 쉬기 때문에 참석을 했고 그 다음 제사도 주말이라 참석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평일에 제사가 있어서 제가 남편한테 이번에는 못 참석할 것 같다. 여보만 참석해야 할 것 같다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회사가 너무 바쁜 상황이라 빠지기가 힘들고 주말에는 계속 내가 참석하지 않았느냐. 그러니 어머님 아버님께 말씀 좀 잘 전해달라고 했죠. 그렇게 남편이 알겠다고 했고 제사에 혼자 다녀왔는데요. 문제는 그 다음날 어머님께 갑자기 전화가 왔더라고요. 우선 안부 인사와 함께 제사를 못 가서 죄송하다고 말씀드렸고 퇴근하고 오니 너무 늦은 시간이라 따로 연락을 못 드려 오늘 퇴근하고 전화드리려고 했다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은 아무리 그래도 시댁 제사에는 얼굴이라도 비춰야 하는 게 아니냐면서 말씀하시더군요. 그러시더니 서운하고 자기가 며느리가 둘도 아니고 하나인데 이래서야 되겠냐면서 아들이 혼자 와서 있는데 호래비도 아니고 결혼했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다면서 계속 말씀하시더군요. 일단 죄송하다, 다음에는 꼭 참석해 보도록 하겠다 하고 끊었는데 분명 결혼하기 전 저의 상황을 남편도 잘 알 텐데 중간에서 이야기를 잘 하지 못했나 라는 생각도 들곤 했어요. 그리고 그날 저녁 남편이 일찍 퇴근했길래 어머님 전화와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나의 상황에 대해서 잘 말씀드렸냐고 물어봤죠. 근데 남편이 하는 말은 정말 황당했습니다. 그냥 너 바빠서 못 와 라고 했는데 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당연히 어머님 아버님 입장에서는 제가 갈 수 있는데 꼭 일부러 못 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 않느냐라고 덧붙이니 남편은 그럼 네가 전화 한 통 드리지 엄마가 전화하기 전에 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이 참 황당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저에게 제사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고 다 자기가 알아서 하겠다고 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저보고 왜 전화를 먼저 안 드렸냐고 하니 괜시레 서운해지더라고요. 물론 결혼하면 그 집 귀신이 된다는 말도 있잖아요. 근데 요새는 그런 것도 아니고 이렇게까지 부담을 주니 저로서는 굉장히 마음이 씁쓸하더라고요. 남의 편은 남의 편인가 보다 싶어서 저도 다투기 싫어 자리를 피했고 그 주 주말에 어머님이 단단히 화가 나신 것 같다고 하길래 좋아하시는 과일과 선물을 사서 드리러 갔습니다. 가자마자 계속해서 잔소리를 하셔도 내내를 시전하며 가만히 있었죠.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저보고 시어머니가 요새 우리 아들 애 같은 애 없다면서 잘하라는 말까지 덧붙이시더라고요.
숫자는 정말 다 똑같나 보다 싶어서 저도 그냥 할 도리만 하고 지내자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어찌저찌 살다 보니 시간이 또 흘러갔고 다시 제사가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도 보니 딱 금요일이라 정말 바쁜 시기였지만 또 안 가면 지금보다 잔소리가 더 많아지시겠구나 생각해서 회사에 이야기를 하고 월차를 내기로 했습니다. 못다한 일은 집에서 하는 걸로 대체하기로 했고요. 그렇게 만반의 준비를 하고 제사를 어머님이랑 준비하는데 갑자기 친정에서 저희 아버지가 쓰러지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준비하다 말고 달려나갔습니다. 아빠가 당뇨를 오래 앓으셨는데 요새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으셨는지 과로를 해서 쓰러지셨더라고요. 다행히 큰일은 없어 얼굴만 뵙고 다시 시댁으로 달려갔습니다. 시댁으로 갔더니 제사가 거의 끝나서 치우는 분위기이길래 어머님 아버님께 정말 죄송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저도 같이 뒷정리를 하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제가 그릇을 드는 손을 팍 하고 치시더니 너는 우리 며느리도 아닌데 왜 하려고 하니? 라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장난하시는 줄 알고 죄송하다고 아빠가 갑자기 쓰러지는 바람에 제가 안 가볼 수가 없었다 라고 말씀드리니 저보고 집에 가라고 하시더군요. 그러더니 제 짐이랑 신발을 현관 밖으로 휙하니 던지시는 거예요. 남편이랑 아버님이 뭘 그렇게까지 하냐면서 어머님한테 이야기를 했지만 듣는 채도 안 하시고 제 신발과 짐 밖에 놨으니 가져가라고요. 흘러나오는 눈물을 참고 맨발로 밖으로 나가 신발을 신고 그대로 택시를 타고 집으로 왔어요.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한참을 꺼이꺼이 울었던 것 같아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싶기도 하고 정말 이 결혼 생활 유지하는 게 맞는 건가 싶기도 했죠. 그렇게 집에 와서 샤워하고 누워있는데 남편이 돌아와서는 엄마가 좀 너무했다. 내가 따라가려는데 자꾸만 엄마가 잡아서 못 갔다. 지금 장인어른 어떠시냐. 나도 가봤어야 하는데 미안하다 라고 했지만 저는 그 말로는 제 마음이 풀리지 않더군요. 그리고 그 다음날 어머니께서 전화를 하셨는데 받지 않았습니다. 또 저녁에도 왔지만 받지 않았더니 이번엔 남편에게 와서 저보고 퇴근했냐고 바꿔달라고 하는 것 같길래 침대에 누워 자는 척을 했죠. 며칠 동안 어머님 전화를 피하다시피 하니까 남편을 달달 볶아서 저를 바꿔달라고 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피하던 전화를 받았고 어머님의 첫마디는 너 애가 왜 이렇게 소심하니? 라는 말이었어요. 고작 그랬다고 삐져서는 너는 시애미 전화도 안 받니? 라면서요. 그러더니 한다는 소리가 저보고 이번 주말에 만두를 빚으려고 하니 오라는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처음에는 몸이 안 좋아 못 갈 것 같다 말씀드리니 그럼 저녁이라도 오라고 계속 끈질기게 전화도 끊지 않고 말하시더라고요.
그냥 알겠다고 끊고 침대에 한참을 멍하니 있었네요. 주말이 되고 정말 가기 싫은 몸을 이끌고 시댁으로 넘어갔어요. 만두 장사를 하려고 하시는 건지 정말 만두피부터 쫙 늘어놓으신 걸 보니 솔직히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 직장인들은 주말이 가장 낙인데 그 낙에 매주같이 시댁에 와서 이런 거나 하고 있는 팔자인가 싶어서요. 원래 잘 참는 성격이라 남들한테도 뭐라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또 일에도 궁시렁거리는 스타일이 아닌데 저도 모르게 하면서 계속 중얼중얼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만두피를 만들고 있는데 어머님이 저에게 연봉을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연봉에 대해서 꼭 말씀드려야 하냐고 했죠. 아니 너는 시어머니가 물어보면 왜 자꾸 따박따박 말대꾸를 하는 거냐. 도대체 어디서 배운 짓거리야 정말? 이러시는데 순간 너무 화가 나서 저도 모르게 처음으로 자꾸 곤란한 질문만 그렇게 하시는데 어떻게 대답을 해요? 이라고 했더니 어머님은 지금 또 말대꾸를 하는 거냐면서 궁시렁궁시렁 하시더군요. 더 이상 이야기를 하면 저도 표정 관리가 안 될 것 같아 잠깐 화장실 다녀오겠다고 하고 화장실에서 심호흡을 했죠. 그 뒤로 묵묵히 주어진 일만 했고 다 만들고 식사까지 마친 후에 설거지와 뒷정리를 하고 있는데 또 어머님이 옆에 오셔서 되지도 않은 이야기들을 늘어놓으시더라고요. 아니 내 친구 며느리가 이번에 뭐라 그랬더라. 어디서 명품백을 선물했다고 하더라. 아니 내 친구 며느리가 시어머니랑 같이 마사지 받으려고 이번에 코로나 괜찮아졌다고 괌 가자고 비행기표까지 끊어줬더라. 어떤 며느리는 이렇더라 저렇더라 하시더군요. 그 말을 내내 저도 나중에 어머님 생신 때 남편이랑 말해서 갖고 싶은 가방 있으시면 사드릴게요. 최대한 좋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 갑자기 저보고 너네 아빠는 이제 괜찮냐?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도 걱정은 해주시나 보다 해서 많이 괜찮아지셨다. 다시 혈당 관리하고 계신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시어머니가 그 뒤로 한다는 소리는 정말 입에 담을 수 없는 말이었어요. 아니 너네 아빠는 왜 꼭 그날에 쓰러지고 하신대냐? 제사인데 딸 고생할까봐 그러셨나? 눈치가 없으시네 참. 라고요. 설거지하고 있는 제가 그래서 깨먹을 정도로 너무 놀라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어요. 그냥 농담한 건데 왜 정색하냐 너는 이러시는데 어머님 해도 될 농담이 있고 안 해도 될 농담이 있잖아요. 제가 저희 집 제사 지내는 날 어머님 쓰러졌는데 저희 부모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머님은 그럼 농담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저도 아빠 닮아 눈치가 없으니 당분간은 시댁에 오라고 하실 때 남편만 보낼게요 하고 그대로 나와버렸어요. 남편이 와서 하루 종일 미안하다고 엄마가 도가 지나쳤다고 빌었지만 제 마음은 이미 다친 상태라 남편과도 말을 섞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렇게 시댁에서 오는 전화는 다 차단하고 남편에게도 다시 한번 어머님 나 전화 바꿔주면 그대로 이혼할 줄 알라고 했죠. 단단히 선언을 하고 퇴근 후에 남편이 회식한다길래 혼자 먹고 싶은 음식을 시켜 먹으면서 집에 있는데 누가 띵동 하더라고요. 보았더니 어머님이시길래 문 안 열어드렸어요. 계속 한 10번을 띵동 하시는데 그래도 끝까지 안 열어줬어요. 저보고 있는 거 알고 왔다고 하시면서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셔도 안 열어드렸어요. 그렇게 가신 것 같아 있는데 남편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아니 엄마 갔는데 문 안 열어줬어? 엄마가 너한테 사과하고 싶다고 계속 그래서 나 오늘 회식이라니까 너랑 저녁 먹으러 간 것 같은데 문까지 안 열어주는 건 좀 너무했잖아? 남편 말이 너무 황당해서 똑같이 이야기해줬어요. 너희 엄마 우리 집에 와서 문 안 열어줘서 마음은 아프고 너는 네 와이프가 니네 엄마한테 매일 당하는 건 마음이 안 아프니? 라고요. 그랬더니 아무 말 안 하길래 오늘은 집에 들어오지 말고 다른 데서 자라고 하고 문까지 걸어 잠그고 하루가 지나갔어요. 그 하루 동안 아무래도 더 이상 이러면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뭔가 다른 방도가 필요할 것 같아 회사에서 퇴근하고 곧바로 시댁으로 달려갔어요. 남편에게 시댁으로 오라는 말만 남긴 채요. 시댁에 갔더니 시어머니가 네가 그래봤자 별 수 있냐면서 제발로 네가 사과를 하러 와야겠지 이러시면서 또 코웃음을 치더군요. 시어머니 면전에 대고 준비해온 이혼 서류를 뿌려드렸어요. 그랬더니 무슨 짓이냐고 네가 미쳤냐고 하셨지만 그 서류부터 꼼꼼히 보시라고 그랬죠. 그랬더니 네가 이혼해봤자지 그 집에서 너 몸만 나가면 된다면서 하시길래 그 집은 제가 해온 집인데 왜 제가 나가요 어머님? 이라고 했죠. 그랬더니 그게 무슨 너네 집이냐면서 우리 아들이 마련한 집이라면서 펄쩍펄쩍 뛰더군요. 그때 참 가소로웠어요. 어머님 무슨 말씀이세요 도대체? 지금 귀가 혹시 안 들리시는 건 아니시죠? 지금 살고 있는 저희 집 저희 친정에서 해주신 거예요. 명의도 제 명의인데 모르셨어요? 아, 남편이 쪽팔려서 말 안 했나 보네요. 라고 했죠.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그게 무슨 말이냐. 우리 아들이 번 돈으로 했다고 했는데 네가 정말 미쳤구나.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더군요. 그때 남편이 도착하더라고요. 왜 우리 집 내가 해온 거라고 말씀 안 드렸어? 어머님 오해하시잖아. 지금이라도 말씀드려. 당신은 결혼할 때 이 집에 보탠 돈이 딱 300만 원이라고 말씀 안 드렸어? 이제서야 실마리들이 풀리더군요. 남편을 알고 봤더니 시댁에서 돈을 좀 지원받았더라고요. 집 해야 한다고 받은 것 같은데 그 돈을 저에게 이야기도 안 하고 주식에 투자했더라고요. 괜찮은 건이 있어서요. 근데 자기 부모님이나 나한테 말하면 분명히 반대할 게 뻔하니까 우선은 제 돈으로 집을 하고 나중에 줘야겠다 싶어서 말 안 했다고요. 그러니까 시댁은 제가 한 푼도 없이 시집왔다고 생각하셨나 봐요. 그러니 제가 미웠겠죠. 어머님은 그때부터 정신을 차리셨는지 자기 아들 등짝을 찰싹찰싹 때리더라고요. 도대체 그 돈 어디에 다 두었냐고, 빨리 가지고 오라고, 어떤 돈인데 그랬냐고요. 아마도 그거 해주시려고 지금 사는 집 담보대출을 받으셔서 주신 것 같은데 남편이 그 돈을 주식으로 다 날린 것 같아요. 어쩐지 어느 날부턴가 자꾸만 매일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초조해 보였거든요. 부모님께 용돈 드리는 것도 부담스럽다고 하길래 내가 드린다고 할 정도였는데 제가 보기엔 이것 말고도 더 투자한 게 있는데 그럼 쫓겨날까봐 말 못하고 저러고 있는 거겠죠. 어머님이 절 이렇게 싫어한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돈. 돈도 못 버는 주제에 바쁜 척이나 하고 자기 아들 돈이나 갉아먹는 여자라고 생각했겠죠. 연봉도 저보다 자기가 많은 걸로 부모님을 속였더라고요. 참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말했죠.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다 소용없고 네가 보탠 300? 아니다. 혼수까지 네가 했으니까 그 돈까지 쳐서 줄 테니까 나가라고요. 그리고는 어머님께 말씀드렸어요. 어머님은 세상 물정을 너무 모르시는 것 같으셔서 말씀드리는 건데 요새 택배에는 반품 서비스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반품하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어머님 사랑하는 아들 평생 반품시킬게요. 한번 끼고 잘 살아보세요. 그리곤 휙하니 시댁에서 나가려는데 남편은 무릎 꿇고 울며 불며 빌고 어머님은 자기가 오해했다면서 사과하시는데 그게 말이 되나요? 제가 돈을 많이 했든 적게 했든 사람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하시는 게 저는 사람이라 잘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요. 법원에서 보자고 하고 그렇게 나왔어요. 그날 이후로 남편 짐은 모조리 싸서 보냈어요. 돈도 입금했고요. 집안에 있는 비밀번호도 모조리 다 바꾸었죠. 매일매일 전화에 문자에 집까지 찾아와 지금 집은 내놓은 상태예요. 전세였기 때문에 복비는 물고 나가야 하지만 그래도 차라리 복비 물고 모르는 대로 이사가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남편이 끝까지 이혼을 안 해주겠다고 버티고 있는 터라 변호사까지 고용해 소송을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꼭 만나서 할 말이 있다며 찾아오셨더라고요. 더 이상 저는 할 말이 없다고 해도 무자비하게 밀고 들어오시길래 딱 할 말만 하고 가세요 라고 했죠. 그때부터 눈물바람으로 저를 설득하려고 하는데 참으로 황당하더라고요. 아직까지도 자기 아들이 가장 최고라고 생각하고 말씀하시는데 일부러 제 물컵에 있는 물을 쏟았어요. 그리고는 어머니께 말씀드렸죠. 어머님, 제가 어머님 말씀하시는데 눈치가 없었네요. 근데 이 물 좀 닦아주시겠어요? 무슨 말이니 그게? 내가 왜 그 물을? 아니 지금 저한테 비시는 입장인데 이런 것도 못하세요? 저한테 늘 그러셨잖아요. 우리 아들이 너보다 훨씬 잘났으니 네가 지고 살아야 한다면서요.
저희 부모님도 이런 사이 어디서 얻겠냐면서 그러셨잖아요. 떠받들고 살아야 한다고요. 근데 어쩌죠? 저 어머니 아들보다 돈도 더 잘 벌고 돈도 훨씬 더 많고 전 앞으로도 올라갈 일이 태산인데 어머님 아들은 제가 보기에는 회사 생활 오래 못할 것 같아요. 보니까 평판도 안 좋던데요. 그러니 어머님이 이런 거라도 하셔야 제가 소송이라도 취하해드리죠. 어머님 참 눈치가 없으시네. 라고요. 우그락부그락 하던 어머님은 이만 가마하시면서 나가시더군요. 그 뒤통수에 대고 말했어요. 어머님 눈치 없게 연락하지 마세요. 제발 부탁이에요. 라고요. 저희는 결혼기간이 2년도 채 안 되기 때문에 서로 나눠야 할 재산도 없어 그냥 협의이혼으로 마무리했답니다. 그렇게 저는 이혼녀라는 딱지가 붙었지만 지금 너무 많이 행복해요. 집도 부모님네 근처로 옮겨서 살고 있는데 매일이 지옥 같던 결혼 생활에서 벗어나니 먹고 싶은 음식을 먹고 주말에는 늦지막히 일어나 맛있는 음식을 먹고 좋아하는 TV를 보면서 지내고 또 친구들도 만나 소소한 일상을 묻는 지금이 저는 더 행복하더라고요. 2년 만에 결혼하고 이혼을 경험한 제가 느끼는 바로는 무조건 착하다고만 되는 건 아니라는 걸 느꼈어요. 결혼을 잘했다면 이혼도 하지 않았겠지만 또 이걸로 저는 한 번 더 성숙해짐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계신가요? 혹시라도 저처럼 참아만 내었던 삶이라면 더 이상 참지 말고 지르고 사세요. 인생은 한 번이라는 말 정말 뼈저리게 느끼곤 합니다. 한 번 사는 인생 이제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는 말 꼭 명심하기를 바라며 쌀쌀해진 날씨 아무쪼록 건강 조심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